독케이크 난데없이 일베충 선언을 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일단 치지직에서 활동하는 독케이크라는 버튜버가 일베충 발언을 해가지고 논란이 되고 있어요. 이 치지직에서 구독자 이만 팔천 명에 치지직 파트너까지 단 애입니다. 근데 얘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 날 일베충이나 할 것 같은 말을 해가지고 논란이 됐어요. 심지어 파트너 단지 십 일 만에 이런 사고를 친 겁니다. 근데 대부분 일베충 논란이 터질 때 일베 용어인 걸 모르고 사용을 했다가 논란이 되는 경우가 있어. 그러면 맨날 한다는 소리가 어 일베 용어인 줄 몰랐어요. 그냥 인터넷 용어인 줄 알고 잘못 썼어요. 죄송합니다. 이런 식으로 해명을 한단 말이야. 그렇죠? 근데 얘는 그런 해명을 할 수도 없을 정도로 그냥 일베충 용어인 거 아는데 재밌으니까 썼다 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난 겁니다. 게다가 웃긴 거는 <laughs> 근첩 발언까지 했어. 일베충 용어를 쓰면서 근첩 놈들 내 방송 보지 마라. 너네들 근첩스러운 놈들은 다 밴시킬 거다. 이래가지고 지금 완전히 나락에 가고 있다 이거죠. 그럼 오늘 조누 영상 또 일베스럽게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이 독케이크 말이야, 근첩 비하를 했단 말이야. 이기 이기 이기. <laughs>